안녕하세요. 박쌤 일터 구독자 여러분. 구독자분들이 저를 구독해 주셔서 저 요즘 힘이 팔팔팔 납니다. 오늘도 쉬는 날인데 제 볼일을 다 보고 오늘 아주 마무리를 확실하게 한 다음에 또 밖으로 머리 자르러 가고 있어요. <laughs> 신났어 정말. <laughs> 이거 왜 이래? 나는 마음 먹은 거 지금까지 안 해낸 게 없어요. 끝까지 돌진형이거든요. 끝까지 돌진할 거야. <laughs> 돌진 돌진 돌진. 내가 뭐 직장이라고는 이 처음부터 헤어를 배워서 헤어로 시작해서 헤어로 끝날 건데, 나는 뭐 헤어 하면 그냥 눈 감고도 할 수 있어요. 한석봉의 어머니처럼 눈 감고도 머리 자를 수 있을 것 같아요. <laughs> 자, 구독자 여러분들이 저를 아주 신나게 만들어 주셔서 저도 신나게 유튜브를 달릴 거예요. 더 열심히 해서 더 생각을 많이 해내서 그 생각을 실행에 옮길 거예요. <laughs> 제 노래 한번 들어보실래요? 제가 지은 노래인데 우리 박쌤 일터 노래예요. 내가 그 노래를 <laughs> 한번 불러볼게요. <laughs> 박쌤 일터가 따로 있나, 여기가 바로바로 박쌤 일터. 내가 이 노래로 나중에 내가 우리 아이들 다 크면 방방곡곡을 돌아다니면서 내가 그렇게 할 거예요. 진짜예요, 진짜 진짜 그렇게 할 거예요. 그러면 뭐 내 이름도 박막례 할머니처럼 날릴 줄 누가 알아? <laughs> 저 그렇게 할 거예요.
한번 시작한 거 끝장을 봐야지. 한번 시작하면 끝장을 봐야 돼. <laughs> 내가 뭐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뭐 참는 거라고는 아주 뭐 <laughs> 도가 텄어요. 도가 텄어. 참아내는 데는 도가 텄어요. 도가. 오늘은 가서 어떤 스타일로 만들어줄까? 거울만 보면 뭐 어떤 스타일인지 생각이 나는데 뭐 다듬는 거든 뭐 커트를 변형시키는 거든 그 사람 얼굴만 보면 전 생각나요. 딱 느낌이 오죠. 전 앞으로 일단 더 나이 먹었을 때 우리 아이들이 다 커서 엄마가 필요하지 않아도 자기 스스로 그래도 돈을 벌어서 밥은 먹고 살 수 있을 때, 그때는 전국 방방 곡곡을 돌아다니면서 <laughs> 박쌤 일터가 따로 있나, 여기가 바로바로 박쌤 일터. 아우, 너무 괜찮다. 너무 괜찮아. <laughs> 이걸로 쭉 갈 거예요. 지금은 샵을 지키고 아이들을 지켜야 되기 때문에 지금은 여기 일에 더 충실하고 나중을 위해서 지금 연습하고 있어요. 연습. <laughs> 연습을 미리미리 해놔둬야 나중에 더 잘하죠. 그죠? 지금 쉬는 날에 지금 하나씩 하나씩 차근차근 연습을 해보는 거예요. 자, 저랑 함께 박쌤 일터가 따로 있나, 여기가 바로바로 박쌤 일터 고! 700명 돌파하니까 뭔가 새로운 거를 이제 막 보여주고 싶어가지고.
유튜브에 많이 나오시더만.
그래, 유튜브 내가 집에, 여기서는 올라가니까 집에서 봐야 되거든. 와이파이 해가지고. 그래가 봤어, 좀. 보니까 많이 해놨더만, 다양하게.
되게 많이 했어. 많이 해가지고 항상 빠뜨린 게 꼭 있네. 항상 나 분무기 챙겨온다고 마음 다짐 뭐 했는데 분무기를 안 갖고 왔어.
분무기?
아, 있구나, 있구나, 있구나.
커피 마시고 해요.
앉아, 앉아, 앉아.
그래도 그걸 빠뜨려서 다행이네.
응?
내 동생 저번에 울산에서 다녀왔는데 고무줄을 빠뜨린 거야.
응, 응. 고무줄?
<laughs> 그래가지고 가게 와가지고 가게에 좀 있었어.
<laughs> 음, 음,
그걸 또 가져가가지고
음,
오면 그렇게 해줄라 그래요. 내 동생이. 예, 그래서 많이 해.
그렇지.
이것도 내 동생이 잘라준 머리야.
아,
음, 그 밤에 와도 그냥 해주려고 엄청 동작도 빠르고, 응.
그러니까 또 거기서 성공을 했겠지.
50 지금 2살인가. 근데 다 몸이 안 좋아요.
아, 그렇죠. 그렇게 해서 돈 벌어서 건물 하나 살 정도면 미용하는 사람들 몸이 안 좋아.
위도 아프고, 막,
그지. 밥도 제때 못 먹으니까. 밥 제때 못 먹으니까 아파.
뭐 건강검진 하니까 또 뭐 간이 안 좋다 그랬다고 아산병원에 예약해놨대.
아, 음,
돈은 잘 벌어. 옷도 잘 입고.
음.
그러는데 그냥.
동생분, 그 유명한 헤어 디자이너가 동생분이 이제 머리를 항상 잘라줘서 머리가 항상 단정해. 괜찮아요. 저기 여기 옷 사러 와서 가끔 보면 머리가 항상 단정해 보였어요.
음.
가끔 보지만.
음. <laughs> 근데 내가 58이거든요.
음,
근데 손님 나이를 좀 많이 보더라.
음. 사람들이?
머리가 좀 그런가, 얼굴이 들어 늙었는가.
아, 머리 스타일도 굉장히 중요해.
그러니까.
머리 스타일도 이게 머리 스타일에 따라서 나이 들어 보이고 안 들어 보이고 하거든.
음,
근데 내가 봤을 때 머리 여기 꼬리 여기를 좀 더 잘라주면 좋을 것 같고, 여기 옆길이 어차피 머리를 귀 뒤로 넘기시잖아요.
음, 음,
그래서 요거 길이는 그대로 살리고, 좀 뭔가 모르게 앞머리가 좀 둔탁해 보여요.
음,
앞머리 둔탁한 거 그거 조절해 드릴게요.
그래,
그거 조절해서 일단 최대한 이제 약간 젊은 디자인으로, 약간 젊은 디자인으로 일단 잡아드릴게.
해봐요. 해보고, 음, 그래, 해보고, 그러면 내가 머리 하러 갈 테니까.
아이, 머리 하러 뭘 안 와도 돼.
<laughs>
요 가까운 데서 하면 되지 뭐. 가까운 데서. 요 뒤통수가 지금 너무 없어.
납작해요.
예, 뒤통수가 너무 없어서,
납작해.
이거는 이제 뭐 펌 할 때도 이제 중요하긴 한데 커트도 중요해요.
음,
내가 이제 이 좁은 공간에서 여기 이제 커트를 하면서 이렇게 보여주려고 하면 <laughs> 내 몸이 날씬해야 돼. <laughs> 내 몸이 날씬해야 돼.
좁아. 좁아서.
내 몸이 날씬해야 돼. 그래서 잘 보이나 모르겠다. 일단 그래도 나는 지금 이거 연습 중에 연습 중.
음,
이 뭘 연습하려고 하냐면 내 마음속에 이제 마음 먹은 게 있어요. 내가 이제 나중에 우리 아이들이 지금 고2 중3이거든요. 근데 우리 아이들이 이제 어느 정도 크잖아.
음, 음,
커서 이제 대학 때까지는 뒷바라지 해줘야 되잖아.
그래.
그래서 이제 그때쯤 졸업하고 이렇게 해서 뭐 하면 나는 그때는 전국 방방곡곡을 돌아다니면서 이제 머리를 잘라주는 사람으로 <laughs> 머리를 잘라주는 사람으로 저 유튜브에 활동을 그렇게 하고 싶은 마음이야.
음,
그게 실행에 옮겨질지 아닌지는 모르겠지만
대단하네요.
그래서 좀 나도 박막례 할머니 알죠? 아주 유명하잖아. 유명하죠? 알죠? 그분도 엄청 유명하잖아요. 그래서 또 혹시 또 내가 또 그렇게 하면서 그쪽 뭐 지방이라든지 어디든 뭐 거기 그 분위기도 보여주고 거기서 머리 자르러 가고 막 이러면서 막 촬영하면 얼마나 신나고 재밌겠어요. <laughs> 그래서 내가 <laughs>
내가 앞으로 조금 더 앞으로 올게요.
맞아. 그러면 좋다. 그렇게 하면서 이제 살고 싶다는 생각을 어느 순간 딱 하게 된 거예요. 어느 순간 그게 하게 되더라고. 참 희한하지?
대단해.
그래가지고 내가 지금 이제 쉬는 날, 이제 근무 시간은 이제 고객과의 약속 시간 때문에 나는 그 시간은 확실하게 잘 지키는데, 이제 쉬는 날 이제 한 번씩 이렇게 연습해 보는 거예요.
음, 음,
연습.
음,
연습. 내가 과연 그렇게 할 수 있을까 하고 연습 좀 해보는 거야. 이렇게 어디든 가서 머리를 잘라주는 그런 사람이 될 수 있을지 지금 연습 중, 연습 중.
밖에 나와. 음,
근데 내가 원래 제 성격이 뭔가 하겠다고 마음을 먹으면 좀 뭐라 그럴까, <laughs> 돌진형이라고 그래야 되나?
음,
돌진형이야, 돌진형. 돌진형. 자, 이래서 지금 아까 여기 머리 nape 쪽 머리 이게 여기 완성했고, 여기를 이제 뒤통수 살리려고 여기를 이제 올려쳤어요. 45도 각도로 올려치고, 여기 겉에 머리, 여기 뒤통수 나와야 될 부분, 여기 부분은 제가 저 평상시에 하던 그 디자인에서 다르게 한번 만들어 볼게요.
네네네.
이렇게 해서 이렇게 컷을 이렇게 해가지고 사이사이 사이 받침을 주면서 여기 뒤통수를 만들어주는 그런 컷으로.
음.
그 머리가 지금 짧기 때문에 막 크게 크게 뭐 어떻게 변화를 딱 스타일을 딱 만드는 거는 없고요. 그냥 이렇게 해서 제가 이제 보완 컷으로 이렇게 만들어 드릴게요. 이게 커트는 이게 헤어 디자이너 생각과 이렇게 손 동작으로 만들어지는 거잖아요. 여기에서 생각이 굉장히 중요해요. 커트할 때 요렇게 뒤통수 살아 보이죠? 뒤통수 살아 보여요. 지금 요 정도 했는데 뒤통수 살아 보여. 야, 좁은 공간에서 이거 날씬한 사람만 할 수 있는 거야. 이 뚱뚱하면 못해.
<laughs> 또 맞아.
여기에서. 그래서 나 정도, 이 정도 몸을 가진 사람만 가능하지.
<laughs> 맞아요.
여기서 자, 이렇게 하고 이제 겉에 머리 파마기 많아. 아직 파마 안 하셔도 되겠어요.
그래요?
다음에 동생분 오면 동생분 언제 오실래나?
다음 주쯤?
이렇게 이제 보완컷이기 때문에 내가 이게 중간, 여기 중간 이렇게 잡아주면 이게 파마했을 때 그 중간 그 잡아준 게 거기에서 파마가 이렇게 말리면서 거기가 뒤통수가 살아 보이게 그렇게 만들어 주거든.
네.
자, 그리고 여기는 같이 맞춰서 여기는 이렇게 90도로 위쪽은 맞춰주는 거지. 아이, 뭐든 안 힘든 게 어디 있겠어요. 이제 미용이 뭐 힘들지.
그럼요.
나 어느 날 하루 종일 서서 일을 하잖아. 그럼 손님들이 힘드시죠? 하고 물어봐. 그러면 나는 안 힘들어요. 뭐가 힘들어. <laughs> 세상에 힘든 일이 천진데 힘든 일이 얼마나 많아. 우리 일 정도야 뭐 이게 힘든 건가? 힘든 게 아니지. 다 힘들어, 다 힘들어. 힘든 걸로 따지면 안 힘든 게 없어. 어? 봐, 가위 몇 번 왔다 갔다 왔다 갔다 <laughs> 하니까
그러니까 기술이 좋으시네.
가위 몇 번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니까 여기가 딱 만들어졌어요. 뒤통수.
아,
뒤통수 딱 만들어졌고 지금 컬감도 굉장히 좋아. 컬감도 굉장히 좋고.
아, 머리도 오늘은 안 감았네. 어제 감아가지고. 어제 목욕 갔다 와서 오늘은 안 감았네.
그래?
<laughs> 이틀에 한 번씩 감거든요, 머리를.
아, 그래요?
네, 매일 안 감아.
그렇구나. 내가 지금 옆에는 지금 보면 요거 그대로 이렇게 살려서 지금 보면 뒷머리는 내가 조금 이제 첫 길이 자르고 나머지는 다 이게 디자인으로 스타일링만 잡은 거예요.
네.
뭐 그렇게 특별하게 막 그런 게 아니고 이제 머리가 조금 뭐 어딘가에 조금 다르게 쳤을 때 이게 동안틱해 보이고 나이 들어 보이고 그럴 수가 있거든요. 여기도 여기는 앞쪽으로 당겨서 뒤쪽으로 넘어갔을 때 여기 스침을 보이게 이렇게 했을 때 여기를 살짝 여기 아래만 살짝 걸어서 여기가 지금 여기가 너무 홀쭉하게 커트 해줬었잖아요.
음.
그거. 아, 동생분이 어디서 미용실 한다고? 지방 어디?
울산, 울산.
아, 울산.
음.
그러지. 울산 아무래도
울산도 있고, 대구도 하나 있고.
아, 체인을 많이 열고 하시는구나.
어,
아,
저도 배우려고 했는데 놓쳤어. <laughs>
아, 미용 하려고 했었어요?
아가씨 때.
그랬구나.
근데 어려워서 못했을 것 같아.
미용?
보통 어려운 게 아닌데 뭐.
아, 미용 쉬워.
손님 그 스타일 그 맞춰주기가 얼마나 어려워.
아유, 쉬워요.
딱 거울 보면 뭐 다 보여. 이 사람은
뭐야? 형이 어떻다는 거를?
그렇죠.
음,
이 사람은 어떻게 하면 이게 예쁠지 뭐 이런 게 보이죠. 보여요, 보여. <laughs>
잘 하니까 그렇지.
근데 나는 미용실 뭐 직원 생활 할 때도 딱 내가 이거를 한 가지는 내 이거는 꼭 얻어 가야 되겠다 그렇게 마음 먹었을 때 아무리 힘들고 지치고 뭐 이래도 절대로 그만두지 않았던 것 같아.
음,
절대로. 거의 그렇게 일을 했던 것 같아. 내가 지금 저기 직원 생활도 굉장히 오래 했거든요.
어,
인센티브 그 디자이너로 굉장히 오랜 세월 동안 했어요.
음,
보통 한 곳에서 뭐 5년, 3년은 기본이고 5년, 8년 막 이렇게 그렇게 있었으니까.
음. 그래서 성공했구만요.
저 맨 처음에 그 미용 배울 때도 그게 뭐랄까 그 옥이라는 거? 딱 그 6개월 했을 때 첫 직장이니까 너무 다리도 아프고 참 힘들다는 거 그때 느꼈죠.
음,
느꼈는데 그게 그 오기 때문에 버티게 되더라고. 내가 아니지, 6개월 한 게 너무 아까워서 나 정말 여기서 포기 못하지. 그리고 또 한 1년쯤 되면 또 약간 슬럼프가 와.
음,
그래서 여기서 포기하면 안 되지? 그리고 자기 마음하고 약속을 하는 거지.
음,
유튜브도 마찬가지예요. 유튜브도 처음에는 뭐 외로워, 마음이 외로워. <laughs> 이 마음이 외롭더라고. 아무도 쳐다봐 주는 사람 없고 아무도 응원해 주는 사람 없고 이러니까 마음이 엄청 외롭더라고. 그 순간 이게 외로움이구나 내가 그때 느끼면서 그 뭐 이렇게 돼보고 저렇게 돼보고, 그리고 뭐 어느 날은 저기 구독 안 눌러준다고 그 직접 말을 못하고 저기 저 통모짜 있잖아.
음,
통모짜 김수미가 통모짜 그 광고 그 모델 해가지고 통모짜 그 와퍼가 엄청 잘 팔렸잖아요.
음,
<laughs> 그래가지고 통모짜 햄버거 사다가 내가 김수미 따라 해보려고 딱 했는데 햄버거를 딱 물어서 이렇게 뜯었는데 치즈가 나올 줄 알았어.
음, 음, 음.
치즈가 나올 줄 알았는데 치즈가 안 나오고 토마토가 <laughs> 삐져나온 거야. 그래서 나 그거 촬영해서 그거 올린 것도 있어.
어,
그러다 보니까 약간 그런 것도 좀 그래서 관심을 받았는지 아니면 어땠는지는 모르겠지만, 그래도 내가 이제 구독자 2,000명을 향해서 달리고 있답니다.
아우, 대단하셔. 대단하시네.
<laughs> 달리고 있어요. 네.
댓글도 많이 달아요?
댓글 좀 많이 달더라고요.
음,
막 물어보기도 하고,
음.
그러더라고요. 머리 뭐 크게 막 그렇게 자를 건 없다.
머리숱은 많죠?
머릿속도 괜찮고 지금 모발도 괜찮아요.
굵지.
예, 모발도 아주 좋아.
부러워하는 사람 많더라고.
부러워하겠어요, 다.
근데 관리를 제대로 못했어. 잘하는 편 아니야. <laughs>
거울 한번 볼까요?
음,
크게 변화는 그렇게 크게 없어요.
음,
근데 앞머리를 옆으로, 그러지 마, 여기를 조금 내려.
음, 음,
그리고 이거를, 이게 커트도 중요하지만 이렇게 약간 중년들은 파마 디자인이 중요해요.
음,
파마 디자인을 어떻게 잡느냐에 따라서 나이 들어 보이고 젊어 보이고 약간 그런 게 있어.
음.
머리 뭐 크게 크게 뭐 이렇게 막 스타일을 막 이제 바꾼다든지 막 그런 거는 없어요. 없고 요 정도로. 그래도 두 분이서 하시니까 시간은 그래도 많겠다.
네, 많이 있죠. 오늘도 오전에 딸하고 올림픽공원 갔다가 천안에서 왔거든, 딸이.
그러니까. 그래도 의류는 그래도 그렇게 매여 있지 않고,
그러니까 돈이 안 되잖아. 기숙이 아니니까. <laughs>
요즘 옷가게가 잘 안 팔릴 수도 있죠.
그렇네.
요즘 왜냐면 경기가 안 좋을 때는 일단 옷을 잘 안 사니까,
저는 경기가 많이 안 좋아요.
있는 거 그냥 입잖아.
예.
네, 가위하고 빗만 있으면 먹고 사는 여자 박쌤 일터. <laughs> <laughs> 너무 멋질 것 같지 않아요? 너무 멋질 것 같죠? <laughs> 박쌤일터 구독자 여러분들이 막 들어오니까 제가 신이 나서 힘이 펄펄펄 넘쳐나요. 힘이 넘쳐나니까 이것도 생각하게 되고 저것도 생각하게 되고 그리고 막 이것저것 하는데도 하나도 힘이 안 들어. <laughs> 너무 신나서 지금 <laughs> 너무 신이 나요. 아, 진짜. 박쌤일터 구독자 여러분, 제가 다음 영상에 좀 어떻게 하면 일반인들도 재밌게 볼 수 있을까? 네, 연구를 해가지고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laughs> 내 목소리가 좀 가식적인가? 아니야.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박쌤일터 구독자 여러분, <laughs> 구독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너무너무 감사해요. <laughs> 저는 한번 생각한 거는 뿌리를 뽑는 스타일이라서 저는 끝까지 유튜브 박쌤일터 끝까지 내가 살아있는 동안 꿈을 향해 꿈을 향해 힘차게 달려볼 거예요. 안녕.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laughs> 아, 재밌다. 재밌어. 아, 재밌어. 나 유튜브가 이렇게 재밌을 줄 몰랐네. 아, 너무 재밌어.